안녕하세요. 오월의 더 푸르른 튜담일기 푸른달입니다. 처음 영상이라 무척 떨리기만 합니다. 오늘 처음 영상을 올려보는데요. 정말 많이 어색합니다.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리게 된 계기는 유튜버 크리스님의 유튜브 다마고치 일기에 지원했기 때문입니다. 오늘부터 백 일 동안 공인중개사 이 차 합격을 위해, 그리고 영원한 숙제 다이어트의 성공을 위해 매일 영상 기록을 시작합니다. 목표는 두 가지로 잡았지만 실은 더 큰 이유는 매일 집에만 있다 보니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싶어서 영상으로라도 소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창피하지만 영상으로 기록하고 올려보려 합니다. 혼자라면 중간에 쉽게 포기하시는 분들 매일 저의 짧은 영상들과 함께 꾸준히 백 일을 채워보시는 건 어떠세요? 저도 혼자 하는 것보다 힘이 날 것 같습니다. 매일 아침 제가 해야 할 일들을 찍어서 올리면 여러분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우리 모두 백 일 뒤 꼭 성공해 성공 댓글을 달아보도록 해요. 모두 편안한 밤 되세요.